저분은 메시아야. 저분이 나의 왕이야. 저분이 나를 대속하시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어. 저분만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취하게 되고 영원히 살 수 있어. 그것이 유일한 살 길이야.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악한 싸움이 아니라 진흙탕 같은 싸움을, 싸움이 아니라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의 결과가 뭐냐면요, 영생이에요. 사단, 사단 마귀는 영적인 싸움에서 결코 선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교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오직 주를 위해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과 야망을 내려놓고 선한 싸움을 합니다. 비록 손해보더라도, 비록 그것이 진흙탕 싸움이면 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떠날지언정, 모든 것을 짊어지고 떠날지언정, 모든 진흙을 뒤집어 쓰고 떠날지언정 진흙탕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주장이, 자시, 자기 자신의 옳다함을 주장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인정해 줍니다. 그게 비록 틀렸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선한 싸움을 합니다. 믿음의 싸움을 합니다. 선한 싸움의 결과는 믿음을 지키는 결과를 낳아서 영생을 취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악은 악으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야 싸우고 나서도 개운한 것입니다. 승리하고 나서도 찝찝한 싸움이 있어요. 그건 악한 싸움인 거예요. 지고 나도 저, 지고 어, 나서도 개운한 싸움이 있습니다. 그건 십자가를 지는 싸움이에요. 나를 십자가에 매다는 싸움은 져도 행복합니다.